청소가 완료되면 스테이션 복귀 후 자동 먼지 수거와 물 걸레 세척 그리고 열풍 건조까지 자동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럼 확인해 볼까요? 로바티비, 안녕하세요. 국내 로봇 청소기 브랜드 더클러에서 선보이고 있는 신상품 더클러 엑스 나인의 리뷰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언박싱 편을 아직 못 보셨다면 지난 영상 참조해 주시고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더클러 엑스 나인의 앱 기능 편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로바티비.
가장 먼저 스마트폰 설정에 들어가서 와이파이와 위치를 켜줍니다. 블루투스는 굳이 켜지 않아도 로봇 청소기 연결하는 데에는 대부분 문제 없습니다. 플레이 스토어에 들어가 더클러를 검색 후 설치합니다. 아이디가 있으면 로그인, 없으면 회원가입, 로그인 해주신 후 핫스팟 연결을 누릅니다. 더클러 엑스 나인을 선택, 사용하시는 와이파이를 찾아 와이파이의 비밀번호 입력 후 다음, 본체의 전원 버튼을 ON으로 한 후 전원이 완전히 켜지면 전원 켜짐 체크 후 다음을 누릅니다. 시작과 홈 버튼을 길게 누른 후
System booting. Please wait. Start network configuration.
다음을 클릭. 스마트 로봇으로 시작하는 네트워크 선택 후 연결하면 앱 연결이 완료됩니다. 본 화면에서 우측 상단의 설정 아이콘을 누른 후 펌웨어 감지 및 업그레이드를 눌러 최신 펌웨어 버전 확인이 가능하며 최신 앱 업데이트 확인 방법은 본 화면에서 나가기, 오른쪽 하단에 있는 아이콘을 누른 후 더클러 로봇 청소기 소개를 클릭하면 앱 최신 버전 확인 및 업데이트가 가능합니다. 본 화면에서 우측 상단에 있는 설정 아이콘을 누른 후 사운드 및 햅틱으로 들어가면 사용할 언어와 볼륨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저는 여기에 있습니다. 저는 여기에 있습니다. 저는 여기에 있습니다. 저는 여기에 있습니다.
앱을 본격적으로 사용하려면 지도를 만들어야 하는데요. 청소를 시작합니다. 버튼을 누르면 집안을 자동으로 돌아다니며 지도를 만듭니다. 더클러 엑스 나인은 디토프 매핑 방식으로 똑똑한 청소가 가능합니다. 지도 화면에서 지도 관리를 누른 후 금지구역 설정을 누르면 가상벽과 금지구역 설정이 가능합니다.
또한 지정구역 분리로 들어가서 추가 구역을 누른 후 구역별 청소가 가능합니다. 지도 화면에서 설정 아이콘을 누른 후 정기 청소로 들어가면 청소 시간과 중복 설정을 눌러 요일별 시간별 청소 예약도 가능합니다. 더클러에 따르면 앱 업데이트 후 커스터마이징 기능도 지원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도 화면에서 청소 강약 설정을 누른 후 흡입력 조절이 가능한데요. 조용, 일반 강력, 바람 총 사 단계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각 단계별 소음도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지도 화면의 설정 아이콘으로 들어가서 로봇 청소기 설정으로 들어가면 카펫 청소 on off를 지정할 수 있는데요. 온으로 할 경우 카펫에 올라갔을 때 흡입력이 자동으로 상승합니다. 또한 카펫 위에서 자동으로 물 걸레가 리프팅이 됩니다. 스테이션에서 물통을 꺼내 정수통에 물을 채운 후 스테이션에 넣어줍니다. 물 걸레를 로봇 본체에 장착해주는데요. 이때 물 걸레를 따로 물에 묻힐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물 걸레 청소 시작 전 자동으로 물 걸레를 빨아주니깐요. 로봇 청소기를 스테이션에 밀어 넣어줍니다. 앱의 지도 화면에서 청소 방법 선택 클릭 후 물 걸레 또는 흡입후 물 걸레 또는 흡입 물 걸레 동시 모드를 선택합니다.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청소 시 물의 양 조절과 세척 간격 설정을 해야 하는데요. 지도 화면의 청소 강약 설정으로 들어가서 물 걸레 수량과 세척 시간 간격을 메뉴를 통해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럼 물 걸레 청소 준비는 마쳤습니다. 청소를 시작합니다를 눌러 물 걸레 청소를 시작해볼까요? 청소가 완료되면 스테이션으로 돌아가 더러워진 물 걸레를 자동 세척한 후 사십오에서 오십 도 열풍 건조까지 자동으로 이루어집니다.
물걸레 세척을 시작합니다. 물걸레 건조를 시작합니다.
더클러 엑스 나인의 높이는 약 팔 점 육 센티미터, 약 구 센티미터 높이의 공간을 통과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낭떠러지에서도 떨어지면 안 되겠죠? 문턱도 잘 넘는지 확인해 볼까요? 문턱도 잘 넘어가네요. 더클러 엑스 나인은 작은 장애물도 잘 피해갈 수 있는 쓰리디 에이아이 액션 기능이 있는데요. 본체 상판을 열어 카메라 스위치를 켠 후 앱으로 들어가 충돌 모드 감소를 ON으로 해줍니다.
장애물도 잘 피해서 청소를 합니다. 먼저 로봇 본체 뚜껑을 열고 카메라 전원 스위치를 ON으로 해준 후 앱의 지도 화면에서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비디오 비밀번호 관리 클릭 후 원하시는 비밀번호를 설정해 놓습니다. 다시 지도 화면으로 들어가서 비디오를 클릭 후 설정해 놓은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로봇 청소기를 통해 밖에서도 집안과 실시간 소통이 가능합니다. 이를 원치 않으실 경우 로봇 본체에 있는 카메라 전원 스위치를 off로 해 놓으시면 됩니다. 지도 화면에서 설정으로 들어가 원격 제어 모드를 클릭하면 스마트폰을 이용한 로봇 조종이 가능합니다. 앱을 통해서도 스테이션 동작이 가능한데요. 지도 화면에 로봇 청소로 들어가서 걸레 청소를 누르면 물 걸레 세척을, 걸레 건조는 물 걸레 건조, 진공 청소 설정은 로봇 청소기에 있는 먼지를 수거하고 오염을 제거해주세요를 누르면 물 걸레 세척 후 스테이션 바닥에 남은 오수를 내 오수통으로 흡입해줍니다. 청소를 마치면 자동 먼지 집진과 물 걸레 세척, 그리고 열풍 건조가 순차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자동 집진을 시작합니다.
또한 스테이션 자체 버튼으로 시작 정지와 홈 버튼이 있어 편리함을 더해줍니다. 더클러 엑스 나인에는 어린이가 버튼을 누르지 못하도록 하는 차일드 락 기능이 있는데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앱의 지도 화면에서 설정으로 들어간 후 로봇 청소기 설정 메뉴로 들어가서 어린이 잠금 설정을 ON으로 하면 로봇 청소기 버튼 잠금 설정이 됩니다. 또 한 가지 방법은 스테이션의 시작과 홈 버튼을 동시에 육 초간 누르면 어린이 잠금 활성 및 비활성이 가능합니다.
어린이 보호 모드가 설정되었습니다. 어린이 보호 모드가 해제되었습니다.
지도 화면에서 설정으로 들어간 후 관리 및 유지 관리로 들어가면 소모품들의 남은 수명을 확인할 수 있고 영 퍼센트가 되면 교체 후 초기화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지도 화면의 설정, 로봇 청소기 설정으로 들어가서 잠시 중단 연속 청소를 ON으로 하면 로봇 청소기가 청소 중 배터리가 소모되면 자동 충전 후 나머지 청소를 진행합니다. 로봇 청소기 설정에서 방해 금지 모드를 ON으로 하면 해당 시간 동안 예약 청소 및 중단 지정 청소를 수행하지 않습니다. 또한 지도 화면에서 설정으로 들어간 후 청소 기록으로 들어가면 청소했었던 세부 사항들과 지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청소가 완료되면 스테이션 복귀 후 자동 먼지 수거와 물 걸레 세척 그리고 열풍 건조까지 자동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럼 확인해 볼까요? 물 걸레는 자동 세척, 건조까지 되어 뽀송뽀송합니다. 먼지통도 한번 살펴볼까요? 당연히 먼지통은 비워져 있겠죠? 그렇습니다. 흡입된 먼지는 모두 자동 수거되어 여기 더스트 백으로 이동되었습니다. 세척된 물도 여기에 다 모여 있었네요. 이상으로 로봇 청소기 신상품 더클러 엑스 나인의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로바티비와 함께한 더클러 엑스 나인의 언박싱과 앱 기능 리뷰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길 바라며 항상 보다 유익하고 알찬 내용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